안녕하세요. Licensed Marriage and Family Therapist 로렌입니다. 대단하지 않은 하루, 별거아닌 하루가 힘든 당신에게 따뜻한 말한마디 건넵니다. 네, 사람들이 자신에게는 장점이 없다, 나는 좋은 점이 하나도 없다, 자랑할 게 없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런데 사실 그런 사람은 없어요. 세상에 좋기만 한 일 혹은 나쁘기만 한 일이 없는 것처럼 어떤 사람에게도 장점만 있다거나 단점만 있다거나 하는 사람은 없어요. 그런데 왜 내 장점은 안 보일까요? 다른 사람은 좋은 점이 많은 것 같은데. 그 이유는 내 눈이 무엇으로부터 좀 가려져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내 눈에 내가 잘하는 거, 좋은 점, 따뜻한 면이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우선 내 눈이 무엇으로 가려져 있는지 그거보다 내 마음을 더 앞으로 내세우면 돼요. 그래서 나를 찾는 거를 시작을 하면 되거든요. 근데 보통 이제 학자들은 수치심이라든지 열등감이라든지 죄책감 같은 게 내 눈을 가리고 있어서 그래서 그 뒤에 있는 내 장점이 안 보인다고들 말을 하거든요. 그래서 나도 그렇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내 장점을 더 크게 키워서 수치심, 죄책감을 가리면 돼요. 근데 이거는 하루아침에 되질 않으니까 연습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선 내가 잘하는 거, 내가 남보다 조금이라도 뛰어나다고 생각하는 거를 하나씩 적어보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에요. 근데 이제 이런 거를 제가 말씀드리면 많은 분들은 없어요. 아무리 찾아봐도 나한텐 장점이 하나도 없어요 라고 얘기를 하시거든요. 그래서 정말 아무리 생각해도 나한테 좋은 점이 생각나지 않는다면, 그러면 남들이 나한테 뭐라 그랬지? 너는 이거 참 잘해. 너는 이런 게 다른 사람보다 나아 라고 말했던 게 뭐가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거를 하나씩 하나씩 적어가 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이게 늘어나고, 내 친구가 나한테 너는 목소리가 참 이뻐 라고 했다면 난 목소리가 이쁘다. 그러면 그게 내 장점이에요. 이렇게 해서 내 장점 리스트를 키워가다 보면 그 다음에는 내 눈에 내가 잘하는 게 보일 거예요. 그러면 그거 다시 하나 더 올려놓고, 그렇게 해서 여러분이 여러분에게 좋은 구석, 예쁜 구석, 따뜻한 구석을 찾아가다 보면 당신의 눈에 나의 장점이 크게 보이는 날이 오고, 애쓰지 않아도 내가 참 괜찮은 사람, 기특한 사람, 좋은 사람으로 보일 거예요. 여러분, 그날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열심히 열심히 리스트를 만들어 가 보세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